애기 이름 지어보기.
딸이든 아들이든 애기가 만약에 있다고 치면 이름을 뭐로 할지 한번.
제가 딸이 생긴다면 라온이로 하고 싶었습니다.
김라온?
왜냐하면 라온이는 구름이 그린 달빛의 여주 이름이기 때문이죠.
저는 제 친구들도 다 알아요. 다 알고.
싫어.
제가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13 닥터후. 13의 뜻을 잘 모르더라고. 박지성이 맨유 시절에 13이라는 번호였습니다. 박지성님의 그런 성실함과 노력, 투지, 그걸 본받고 싶어서 13을 지금까지 하고 있고, 그 존경한 나머지 아버지마저 존경하게 되더라고요. 아버지 이름이 박성종 씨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진짜 옛날부터 그랬어요. 제가 아들을 낳으면 이름은 김박성종이라고 하려고 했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그렇게 했어요. 이거 제가 농담이 아니라.
김선재, 김영우, 김견우.
저는 그러면 뭐 김한희, 김한희,
김마리밖에 생각이 안 나.
김마리, 저도 김밥,
아니야. 저는 내 미래 고양이 이름을 해야겠다. 김마리.
김근빈,
아, 싫어.
아니 김근수. 그래?